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6장을 통독하겠습니다. 6장의 내용을 보면 신자는 영적 지식의 성장이 있어야 한다고 그럽니다. 이것은 신앙의 법칙이기도 합니다. 신자는 선줄로 생각하지 말고 온전한 신앙의 분량에 이르고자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목표로 하고 소망하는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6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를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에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오늘 우리가 6장을 같이 통독을 했습니다. 우리가 6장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나눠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비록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가시적이고 물리적인 박해는 없으나 복음의 무관심이나 거짓 복음의 만연 등은 더 무서운 기세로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들로부터 신앙을 지키고 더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비는 모든 심령 위에 내리나 그 비를 받아 열매를 맺는 말이 있는가 하면 종국에는 불사름을 당하는 가시덤불을 내는 밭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밭은 어떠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축복받는 말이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생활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봅시다. 아브라함의 약속이 소망을 바라보고 인내한 결과 축복을 받음과 같이 교회를 위해, 가족을 위해, 나를 위해 기도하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인내하며 기대할 것이 많지 아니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우리가 조바심을 내고 중도에 포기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잃었던 경험은 내게는 없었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진학이나 결혼, 승진, 집장만 등 그 가치가 변할 것에만 있지는 아니하고 있습니까? 결코 변하지 않고 진정한 안위를 내리는 참 소망을 나는 깨달아 확신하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